오늘 본문 말씀은 어떤 의미에서는 참 슬픈 말씀입니다. 그죠? 여러분 모세의 입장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 앞에 아주 통사정을 하죠. 하나님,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언제부터 그 일이 있었습니까? 자기가 왕궁에서 도망해서 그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면서 너는 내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내서 어디로 들여보내라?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라. 너에게 그 책임이 있다. 그곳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고 아브라함부터 지금까지 내가 약속한 것이다. 그 비전을 가슴에 품고 출애굽시켰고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 언약을 맺었고 그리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를 받으면서 잘 진행해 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지요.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라. 그런데 명하지 못하고 반석을 힘껏 지팡이로 쳤지요. 그랬더니 하나님 나타나셔서 너 가나안 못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이후로 아마 모세는 계속해서 하나님께 졸랐던 것 같아요. 마치 아버지를 조르는 자식처럼 막 졸랐던 것 같아요. 하나님, 저 꼭 들어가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그만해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제 그만해라. 됐다. 다시는 거론하지 마라. 아주 냉차게 하나님이 거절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모세 잘 세워라. 그거 네가 할 일이다. 모세 강하게 하고 모세 담대하게 해서 네 사명을 이어받도록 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좀 보면 우리가 오늘 본문이 이제 23절 말씀 이제 이렇게 보면요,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간구할 때 가장 먼저 나오는 대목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무엇부터 내뱉느냐는 아주 중요하다 이 말이죠. 오늘 모세가 기도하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그러면 오늘 내용으로 보면 여러분 같으면 무엇부터 바로 가겠어요? 여러분 같으면 다이렉트로 말하겠죠. 뭐라고? 나 25절로 가겠죠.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이렇게 다이렉트로 내질러 갈 수 있지만 모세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늘 24절 말씀을 보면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주 여호와께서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과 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아멘. 무슨 말씀을 간구하면서 제일 먼저 고백합니다. 뭘 고백하죠? 하나님에 대한 자기 신앙을 고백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보이는 믿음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중요한 것이 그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해놓고 떡 주시오, 된장 주시오, 배추 주시오, 이제 이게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 이 말이죠. 하나님 앞에 딱 서서 기도할 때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고백을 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일을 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반드시 뭘 고백해야 되죠? 하나님의 존재와 사역에 대한 고백을 하셔야 되죠. 오늘 모세는 그 하나님의 존재와 사역을 고백합니다. 존재를 먼저 고백하죠. 주 여호와여 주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누구라고 부르죠? 여호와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여호와라고 하는 이 이름은 모세에게는 상당히 의미가 더 깊습니다. 다른 사람에 비해서. 왜냐하면 출애굽을 하라고, 출애굽을 시키라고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받을 때 모세가 하나님께 질문한 적이 있습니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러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물어볼 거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너에게 말한 그 신이 누구냐라고 물을 때 내가 어떻게 대답해야 됩니까? 라고 할 때 하나님이 일러주신 자기 이름, 나는 여호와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런 자기 이름을 소개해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렇게. 그런데 오늘 어떻게 그때 처음 자기가 들었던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고 기도하죠. 주 여호와여 주께서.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십니다. 또한 이 대목이 어떻게 연결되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그렇게 신앙을 고백해요. 여러분, 저는 우리 새가족 성경 공부를 할 때 제가 첫 시간에 들어가서 딱 칠판에 쓰는 것이 신앙 고백 이렇게 씁니다. 신앙 고백. 그러면서 설명해 드립니다. 신앙은 무엇이다? 고백하는 것이다. 믿음은 고백으로 반드시 나와야 한다. 근데 그 고백이 어디서? 기도 속에서 고백돼야 되죠. 내가 믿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이런 일을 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게 고백돼야 되죠. 여러분, 고백만큼이 그 사람의 신앙이에요. 그죠? 천국에 대한 고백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그 정도가 그 사람의 신앙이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그 사람의 신앙의 수준이에요. 고백을 뛰어넘을 수 없어요. 그러므로 고백만큼 그는 신앙의 행위를 보이게 되죠. 오늘 모세는 하나님을 여호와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또 누구라고 고백하죠? 주라고 고백해요. 여호와라는 이 말은 이제 야훼라고도 하고, 이것이 이제 음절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제 아도나이라고 이제 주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주라고 하는 말은 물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주인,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히브리서 같은 데 말씀 보면 모세를 뭐라고 말씀하죠? 여호와의 집에 가장 충성스러운 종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신앙 고백을 자꾸 돌아봐야 돼요. 살펴야 돼요. 나는 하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지? 고백해 봐야 돼요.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시지? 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고백해 봐야 돼요. 성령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시지? 라고 고백해 봐야 돼요. 고백되지 않는 것은 신앙이다, 신앙이 아니다? 신앙이 아니에요. 고백되는 것이, 믿고 고백되는 것만 신앙이다, 이 말이에요. 뿐만 아니라 사역에 대해서 오늘 고백합니다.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였사오니 천지간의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 같이 행할 수 있으리까. 모세가 지금 염두에 두고 있는 사건은 어떤 사건이에요? 출애굽 사건이죠. 어떤 신이 자기 백성을 그 애굽이라고 하는 태외 자궁에 담았다가 출산시켜서 홍해를 지나서 광야를 지나 이 모압 평지까지 이르게 하신 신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서 먹이신 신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존재와 사역을 다 고백하면서 찬양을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어떻게 고백을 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고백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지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리가 세례를 줄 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줘라 하는 것은 여러 의미가 있다. 그 중에 하나가 뭡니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을 믿어야 돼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어야 그 사람의 신앙이 바른 신앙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나는 삼위일체에 대해서 어떻게 믿고 있는가? 난 삼위일체를 부정하고 있지 않는가? 여러분 그렇게. 왜냐하면 여호와 증인 같은 경우는 삼위일체를 믿지 않지요. 거기는 단일신론이에요. 예수님은 선지자일 뿐이에요. 그리고 그들은 내세 천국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신앙의 고백은 너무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어떤 분이세요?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구주시다, 그렇게 믿으십니까? 그 예수님은 사람의 몸을 입고 왔지만 근본으로는 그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성령님은 누구십니까? 삼위의 위격을 가지신 하나님의 영이시고 그분은 성경의 저자이시고 오늘도 우리 안에 계셔서 감동하시고 감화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성령님 하나님이시다. 이런 고백들을 여러분이 하고 있는가 잘 살피시고, 또 성경에 대한 고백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경에 대한 고백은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성경은 무엇이다? 성경은 무엇이다? 오류가 있다 없다? 정확, 무오한 유일의 법칙이다. 우리의 신앙과 삶에 대하여. 그죠? 말씀이 된다, 말씀이 이다. 말씀이다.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다. 물론 번역에는 오류가 있어요. 번역에는 오류가 있지만 그러나 이 번역에는 오류가 조금 있다 할지라도 근본적으로 우리를 구원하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믿으셔야 돼요. 아무쪼록 오늘 모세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뭘 고백했습니까? 하나님의 존재와 사역에 대해서 신앙을 고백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뭐 합니까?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25절 구하옵나니, 내가 구하옵나니 나를 어떻게 하사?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죠. 여러분, 모세의 마음으로 가셔야 합니다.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왕궁에서 도망쳐서 광야로 갔어요. 광야에서 또 이제 살다가 결혼도 하고 호렙산에 가서 하나님 만났어요. 너 이스라엘 땅, 저 가나안 땅으로, 저 애굽 땅으로 가서 내 백성 이끌어내라. 막 입이 둔합니다. 나 안 됩니다. 막 뻗대봤지만 하나님이 어째요? 성질 내셨죠. 나중에는. 그래서 누구까지? 아론까지 말 잘하는 아론 붙여주마 하고 스피커를 붙여주셨죠. 그리고 들어갔더니 자기가 행하는 대로 하나님의 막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나 애굽 사람이 볼 때 하나님같이 모세가 보이도록 큰 존재로 이렇게 해줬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명을 이끌고 그 어마어마한 군중, 20세 이상 된 장정만 60만을 이끌고 막 나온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 광경을 생각해 보세요. 고생도 많이 했지만 그 가슴에 뜨거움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모세가 지금 목표하고 있는 것은 어디입니까? 오롯이 가나안이란 말이에요. 가나안. 그죠? 그 가나안. 그런데 가나안 앞에 딱 도착해서 이제 비스가산에 딱 올라갔어요. 올라가서 쫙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하나님, 나 들어가게 해주세요. 과거의 실수는 있지만 들어가게 해달라고 간청하는 모세의 심정이 어쩌겠어요. 참 간장이 녹겠죠. 얼마나 애절했겠냐 이 말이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죠? 안 된다. 오늘 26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이 모세에게 말씀하셨는가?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아멘. 그만해도 족하다. 이 말씀 속에 보면 지금까지 하나님 꽁무니를 잡고 계속해서 칭얼거리기 시작했던 거예요. 모세는 하나님 생각해 주세요. 하나님 나 들어가게 해주세요. 틈만 나면 기도했겠죠. 하나님 나 가고 싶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 나 들어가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해요? 오늘 그만해도 족하다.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해요. 모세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나 여기서 오해하지 않으셔야 될 것은 천국을 들어가지 못한다는 말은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성경을 알레고리로 해석하면 모세가 가나안 못 들어가니까 천국 못 들어갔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하니까 가나안이 천국의 어떤 부분의 모형이 될 수는 있어요. 그러나 또 완벽하게 그렇게만 해석하는 것은 안 맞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 해서 천국을 못 간 건 아니다. 이 지상에서 받아야 할 그 복을 그가 받지 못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왜 모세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는가? 여러분 잘 아시죠? 모세는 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죠? 자, 한번 찾아봐요. 민수기 20장 찾습니다. 신명기 바로 앞에가 민수기가 있으니까 민수기 20장 1절에서 13절을 딱 펴봅시다. 자, 눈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쭉 갈게요. 자, 2절에 뭐가 없으므로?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 모여들었어요. 3절에 백성이 모세와 어떻게 했어요? 이제 다투었어요. 그리고 나서 말해요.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제일 거친 말이 뭐요? 죽어볼 거예요 이 말이요. 그죠? 그러니까 엄마들이 가장 답답할 때 죽어버렸으면 쓰겠다 <laughs> 이런 말이잖아요. 이게 보통 뻗대는 얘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막 어째서 회중을 광야로 인도해서 뭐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마시는 물도 없다 이렇게 불평하죠. 불평 잘하는 선수들이에요. 5절에 보면, 자, 6절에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서 회막 문 앞에 이르니까 누가 나타나셨어요? 여호와의 영광이 다 그들에게 나타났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해요. 지팡이 들고 지팡이 가지고, 그 지팡이 어떤 지팡이에요? 홍해를 가른 지팡이죠. 그죠? 과거에 또 반석을 쳐서 물을 낸 지팡이죠. 그 지팡이 가지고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 반석에게 이제는 뭐하여? 명령하여 물을 내라.
내가 그 반석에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 거다. 모세가 지팡이를 야물딱지게 9절에 잡았습니다. 10절입니다. 모세와 아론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다 모았습니다. 모여라, 봐라 이제 하는 게겠죠. 얼마나 여러분 이 스펙타클한 그런 시간입니까? 이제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누가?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어떻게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셨어요. 자, 말씀에 어폐가 있는 것 같아요. 앞에서 뭐라고 하셨는데? 명령하라 하셨는데 모세가 어떻게 했어요? 반석을 두 번을 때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반석에서 막 물이 솟아오른 거죠. 그래서 다 먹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12절에 말씀해요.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그래서 아론도 가나안을 못 간 거예요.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중요한 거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셨. 여러분, 그리고 나서 13절 끝에 가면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다. 반대죠. 모세는 거룩함을 못 나타냈는데 하나님이 스스로 자기의 거룩함을 나타냈다. 그러므로 여기서 여러분 기억하실 것은 모세가 반석을 명하라 했는데 반석을 침으로 불순종해서 가나안에 못 들어갔다. 이렇게 말은 가능해요. 그러나 더 깊은 의미가 뭐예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백성 앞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았다는 것이 훨씬 더 큰 의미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왜 그렇게 했는가? 하나님 말씀하죠. 나를 어떠하지 않았다? 믿지 않았다. 하나님을 불신했기 때문에 그랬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그 약속을 믿고 명령하면 물이 난다는 그 약속을 믿고 반석을 향해서 명령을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반석을 쳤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믿지 않았다. 그 다음에 이스라엘 자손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았다. 이 말은 하나님이 일하셨다고 나타내지 않았단 말이에요. 여러분 뭐예요? 반석을 치면 누구의 행위가 가미되죠? 모세의 행위가 가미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과거에는 그랬다 할지라도 지금은 어떻게 해라? 명령해서 모세의 어떤 행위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명령하니까 반석에서 물이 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온 백성이 보고 불평했던 그들이 하나님 앞에 넙죽 엎드려서 죄인입니다 이렇게 하기를 원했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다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들이 무엇입니까? 불순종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순종해야 되죠. 여러분, 여기서 이제 순종이라고 하는 것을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순종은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하냐 안 하냐 이 정도의 의미가 아니에요. 순종은 뭐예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이고, 불순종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에요. 그 믿음과 믿음 없음이 똑같아요. 순종은 뭘로 하는 거죠? 믿음으로 하는 거죠. 그러므로 순종은 믿음으로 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하는 행동이 순종이에요. 그러나 불순종은 뭐죠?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신앙생활 할 때 내가 어떤 말씀에 순종한다, 그것은 반드시 뒤에 뭐가 밀고 가야 되죠? 믿음이 밀고 가야 돼요. 근데 이 믿음은 어디서 와야 되죠? 하나님의 존재를 믿어야 돼요. 능력을 믿어야 돼요. 그래야 그 믿음이 순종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으면 그 사람은 절대 순종이 불가능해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버스터미널 가는데 박카스 하나 주면서 이거 하나 드실라요? 하고 뭐 전혀 모르는 사람이 와서 박카스 내밀면 홀라당 마셔서 아, 이 목마른데 이 좋은 것을 하면서 홀딱 드실 분 손 들어봐요. 한 분도 안 계세요. 한 분도. 이렇게 믿음이 없어요. 왜 안 드시죠? 그 사람을 믿을 수 없어요. 믿을 수 없기 때문에 그 박카스를 깔 수 없는 거예요. 마실 수 없는 거예요. 그만큼 믿음은 우리의 행위에 결정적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오늘 모세가 불순종했다고 하는 것은 아까 앞에서 뭐라 그랬어요? 네가 나를 믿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의 순종은 믿음의 반영이에요. 누구에 대한 믿음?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하는 믿음의 반영이에요. 그것이 순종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모세가 단순히 그냥 불순종해서 가나안에 못 들어갔다 이것이 아니라 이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그 불신앙. 그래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이 이런 분이구나 하고 드러냈어야 돼. 그래서 불이 확 명령해서 드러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길 원하셨죠? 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그냥 웅덩이를 하늘로 쳐들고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그렇게 사죄하기를 하나님 아마 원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지 못했던 것이죠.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하나님을 드러내셔야 돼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자꾸 드러내셔야 돼요. 그것이 바른 신앙생활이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응답받지 못한 기도죠. 누구의 기도가 응답 못 받았습니까? 모세의 기도가 응답이 안 되죠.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하면 다 응답해 주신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죠. 여러분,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면 아무리 구해도 안 주죠. 그러니까 여러분, 주지 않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그걸 주면 안 되기 때문에 주시지 않을 것도 있지만은, 하나는 뭐죠? 약속을 우리가 파기했을 때 하나님은 안 주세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응답을 잘 받으시려면 여러분의 그릇이 잘 준비돼야 돼요. 여러분 제일 좋아하는 게 돈이잖아요. 하나님, 어떤 분이 그럽니다. 벼락 맞아 죽어도 돈이니까 돈벼락 한번 맞고, 그날부로 죽는데도 그렇게 돈벼락 맞고 죽는다 합니다. 오늘 죽어도 좋으니까 돈벼락 맞고 한번 죽었으면 좋겠어 그래. 나는 그렇게는 안 살고 싶어. 그죠? 여러분, 그렇게 <laughs> 사람들이 돈을 좋아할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부자가 되시려면, 정말로 성경적인 부자가 되시려면 성경이 요구하고 있는 부자 되는 그 자세를 딱 갖추셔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물질을 주셔요. 여러분, 제가 이 사무엘한테 그런 돈도 없습니다만은 1,000만 원을 주겠어요, 안 주겠어요? 이렇게 맡겨놓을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네가 조금 관리를 해라 이렇게. 몰라, 우리 사무엘은 어디 땅에다 파묻어 보려고 몰라, 소심해서 <laughs> 그럴지 모르지만은, 여러분이 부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성경이 요구하는 그 부자의 그 모양이 있어요. 그걸 자꾸 성경에서 살펴서 그 성경이 요구하시는 부자의 그 마음, 그 태도를 갖춰야 돼요. 준비돼야 주신다 이 말이에요. 또 하나 뭐죠? 하나님의 약속을 여러분이 지키지 않으면 결코 주시지 않아요. 주일을 성수하는 거나 온전한 10의 1을 드린다거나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거나 이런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할 약속들을 잘 지켜가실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은혜도 주시고 복도 주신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 응답은 무조건 떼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오늘 모세가 막 이렇게 떼쓴 게 돼요? 막 간구하고, 여기 보면 오늘 23절에 간구하기를, 24절에 주 여호와여, 그다음에 그렇게 하죠. 그다음에 25절에 구하옵나니 하는데 결국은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해요? 얼마나 냉정해요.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마라. 여러분이 막 어떤 기도, 막 기도를 40일 작정 기도를 하고 막 하는데 하나님이 어느 날 나타나셔갖고 인자 애진간히 해라, 그만해도 족하다, 아이고 성가시다, 이 일로 다시 말하지 마라. 그러면 여러분 어쩌겠어요? 얼마나 힘 빠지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셔야 돼요. 왜 이렇게 하나님이 기도를 거절하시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그걸 이렇게 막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서 보셔야 될 것이 뭡니까? 오늘 자기 백성을 그 반석의 물로 어떻게 하셨다? 짐승도 다 먹이셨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주일 낮 예배 설교하면서 이 말씀이 생각나게 됐어요. 여러분, 비판하면서 바울을 공격하면서 전파, 그리스도를 전파해요. 착한 부분으로 전파해요. 근데 바울은 어떻게 해요? 좋아해요. 백성의 입장에서 오늘 보십시오. 결국은 백성들은 뭘 얻어먹죠? 물을 먹어요. 하나님은 오늘 보여주신 게 뭐죠? 모세와는 담판을 짓지만 자기 백성은 어떻게 하신다? 먹이시는 하나님이세요. 자, 말씀 마지막 한 구절 더 보고 마치겠습니다. 이제 28절 말씀에 이제 말씀하죠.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여 그를 강하게 하라. 누구 준비시켜라? 네 후계자 준비시켜라. 제가 오늘 그래서 설교 제목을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손에는 일꾼이 많다. 두 가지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먼저 교회 안에서 여러분 주인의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나는 일해야 돼. 나는 사명자야 하고 여러분 주인의식은 가져야 돼. 그러나 기억해야 돼요. 나 아니면 안 돼. 이 생각은 버리셔야 돼요. 하나님의 손에는 일꾼이 많아요. 모세 자기 없으면 안 될 것 같죠? 천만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딱 누구를 준비시키죠? 여호수아를 준비시켜요. 그러니까 나 아니면 안 되는 건 없어요. 나보다 훨씬 뛰어난 사람이 기고 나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런데 누구를 쓰고 계세요? 나를 쓰고 계세요. 이것이 영광이고 이것이 복이에요. 하나님은 전능하시니까 당신의 능력으로 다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누구를 써요? 전라도 말로 모질이 같은 나를 써. 제가 저한테 하는 얘기예요. 사람이 여러분 목사로 하면 박사의 히브리어, 헬라어, 영어, 라틴어, 기고 나는 목사가 많겠어요, 적겠어요? 많아요, 하나님. 그런데 그 많은 중에 저는 잘 공부도 잘 못하고 어리숙하고 그런 모질이 같은 나를 우리 목포교회, 여러분 죄송해요. 여러분이 좀 불쌍한 사람이에요. <laughs> 예. 그런데 모질이 같은 나를 하나님이 딱 쓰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하나님 앞에 서서 그걸 물어요. 하나님, 왜 모질이 같은 나를 우리 목포교회 담임 목사로 쓰셨습니까? 내가 너를 통해서 영광 받고 싶고 내가 너에게 상 주고 싶어서 그런다. 여러분, 왜 여러분이 교회 안에서 이 모양 저 모양에 서야 할 자리에 지금 여러분 서게 하신 줄 아십니까? 그 자리에서 여러분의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싶으신 거예요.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있으면 더 성가세. 그래요, 안 그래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할 때 창조하는 순간부터 하나님은 성가신 일이 시작된 거예요. 그런데도 인간을 창조해요. 이유는 뭐죠? 그 사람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싶은 거예요. 또 하나 있어요. 모질이 같고 바보 같은데 그 자리에 하나님이 그냥 말씀 한마디면 그리 척척척척 될 일인데 그렇게 절대 안 하세요. 누구를 세워요? 진짜 모질이 같은 나를 거기다 세워놓고 한번 해봐라 그래요. 이유는 뭐죠? 내가 너한테 상 주고 싶어서 그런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자리에서 잘 하셔야 돼요. 아멘. 내가 잘하니까 여기 있다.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요.
여러분보다 기고 나는 사람 많다 적다? 겁나게 많아요. 그런데 나를 그 자리에 세우신 것, 나를 그 자리에 서 있는 나를 통해 영광 받고 싶고, 그 자리에 서 있는 나를 통해 나에게 뭐 주고 싶으셔서, 상 주고 싶으셔서. 옆에 분들 손잡고 두 가지 얘기를 함께 함께 해야 돼요. 하나님께 영광도 돌리고 하나님 주신 상도 받읍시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여전도회가 오늘 헌신예배로 오여전도회 하나님 헌신예배 드립니다. 복 주시고 은혜 주시고 이들이 주의 교회에서 헌신하게 하시되 주인의식 가지고 헌신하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상받도록 헌신하게 하옵소서. 순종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우리 목포교회 모든 성도들 또한 동일하게 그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합니다. 정말 모질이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쓰셔서 우리를 통해서 영광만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지혜 주시옵소서. 또 명절 기간 보냅니다. 하나님, 어리석게 명절 기간 보내지 않게 하시고 할 수만 있는 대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그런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